출입문 닫겠습니다.
Doors are closing.
이번 역은 연희 동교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홍익대 거리 및 합정역으로 이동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승강장 중앙의 개찰구를 이용하시어 마포 십구 번 마을버스로 환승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eonhui, Yeonhui. You may exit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Mapo nineteen bus for Hongdae, Hapjeong.
まもなくヨンヒ、ヨンヒ駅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
下一站，延禧，延禧，请左边车门下车。
출입문 닫겠습니다.
Doors are closing.
이번 역은 신촌 연세대학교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수도권 전철 이 호선으로 환승하실 고객께서는 일 번 출구로 나가시어 이 호선 역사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이 호선과 직접 이어지는 환승 통로가 없으므로 일회용 교통카드를 사용한 환승이 불가능합니다. 일회용 카드를 사용하는 고객께서는 충정로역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hinchon, Yonsei University. You may exit on your left. You may transfer to Seoul Metro Line two by using T-Money or Cash B card. Customers taking Seoul Metro Line two using disposable Metro card, transfer at Chungjeongno Station.
まもなく新村四世大学駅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
下一站，新村延世大学校，请左边车门下车。
출입문 닫겠습니다.
Doors are closing.
이번 역은 수도권 전철 이 호선 및 오 호선으로 갈아타실 수 있는 충정로 경찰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Chungjeongno, the National Police Agency. You may exit on your left. You may transfer to Seoul Metro Line two and five.
まもなくチュンジョンの警察庁駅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地下鉄に号線とご号線はお乗り換えです。
下一站，中正路警察厅，请左边车门下车。本站可换乘二号线和五号线。
출입문 닫겠습니다.
Doors are closing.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서울역, 기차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케이엠 경부선 및 경부 직결 케이엠 육 호선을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맞은편 승강장을 이용하시고 수도권 전철 일 호선, 사 호선, 공항철도 및 강남, 분당, 수원으로 향하는 케이엠 일 호선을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환승 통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케이엠엑스 구백오십 고속열차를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이 층 대합실로 이동하시기 바라며 수도권 고속철도 지티엑스에이 노선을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지하 대합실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내릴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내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국교통공사 코리아 트래픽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Seoul Train Station. The last stop of this train. You may exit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K M six and Gyeongbu Line and Seoul Metro Line one, four and Airport Line. Customers taking an express train on Gyeongbu and Hanan, transfer at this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 for using Korea Traffic. See you again.
まもなく終点ソウル、ソウル高速列車駅です。お出口は左側です。ケーエムキョンブ線、ケーエムろく号線、地下鉄いち号線とよん号線、エアポートラインをお乗り換えです。お降りの際にはお忘れのものがないか、もう一度ご確認ください。今日も韓国交通公社、コリアトラフィックを利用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下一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首都首都站，请左边车门下车。本站可换乘 K M 京福线和 K M 六号线、首都一号线、四号线和空港线。谢谢。